네, 한국인삼공사에서 만든 홍삼 브랜드 정관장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이 정관장이라는 이름 알고 보니까 조선총독부가 만든 거라는 주장이 우리 지역 시민에게서 나왔습니다. 친일잔재인 정관장 간판을 내리라면서 수년째 목소리를 내고 계신 분이세요. 전주시민 문성규 씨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문성규입니다.
네, 정관장, 우리가 익히 아는 그 정관장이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전 국민이 대한민국 고려홍삼의 대표 상표 이름으로 알고 있는 그 정관장 맞습니다.
네.
하지만 그 정관장 이름은요, 일제강점기인 1940년 조선총독부가 조선인들이 홍삼을 자유롭게 제조하고 판매하는 상행위를 막고 홍삼에 세금을 붙여 시탈하고 특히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홍삼에 붙인 감시딱지 이름이었습니다.
네. 네.
실제로 조선총독부의 감시딱지인 정관장이 홍삼에 붙기 시작한 1940년 이후로는 그 전까지 활발하게 일고 있던 독립운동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네. 아니, 그 이야기를 하나씩 좀 해봐야 될 텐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정관장 역사에 대해서 언제부터 관심을 가지시게 되신 거예요?
예. 아, 예. 제가 원래 홍삼 장수입니다.
네.
예, 그런데 6년 전쯤에 우연히 정관장 홈페이지에 그 정관장의 유래라는 란이 있습니다.
네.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정관장이란 이름이 조선총독부에서 조선인들이 홍삼을 자유롭게 제조 판매하는 행위를 통제하기 위해 만든 감시딱지라고 하면서 그 이름을 간직하고 쓰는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네. 아니, 정관장 홈페이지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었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정관장이 모르는 사실이 아니었다는 말씀이시네요.
저도, 아이, 그렇죠. 제가 이제 조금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그 세상에 우리를 옥죄고 피를 빨고 독립을 방해한 부역수단을 주워다가 쓰는 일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 모습에 그 화가 나고 막 한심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네. 네.
정말 홍삼장수로서 자존심이 상하고 자기감이 들고, 그래서 그날부터 홍삼 장수를 내려놨습니다.
네. 네.
6년 전 일인데요.
지금 그렇게 해서 정관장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하셨고, 근데 앞에 말씀 중에 들어보니까 이 홍삼이 독립군과 인연이 깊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 홍삼은요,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찾아낸 것이 한 30여 건 되는데요.
네.
아마 이것은 아마 10분질, 100분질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독립운동은 당시에 숨어서 했기 때문에 홍삼 팔아가지고 독립자금 보내고 독립운동한 것을 비밀로 여겼습니다. 전부 비밀리 했습니다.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
그 나라를 강탈하기 직전인 1908년 강탈당하기 직전입니다.
네.
나라의 운명이 위태로움을 감지한 그 고종은 독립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홍삼 1만 근을 중국에 갔다가 팔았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이제 51만 마르크라고 해요. 우리 시가로 본다면은 지금 돈으로 한 250억.
네.
그 정도를 중국 상해의 그 독일계 은행인 덕화은행에 넣어두었답니다.
네.
그런 예가 있었고, 또 신용무관학교를 졸업하고 의열단에 들어가서 종로경찰서, 조선총독부, 동양척식유사의 폭탄 투척 사건 등의 그 작은 조달 활동을 맡은 권준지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네.
그분은 1925년 전후로 해가지고 상해로부터 그 홍삼을 조달받아서 이를 팔아서 독립자금을 마련하고 또 자기 생계도 유지하고 그랬습니다.
음. 네.
비슷한 시기에 그 흥사단원인 김봉준 지사는 임시정부의 재정 상황이 극도로 안 좋은 상황에서 부족했던 독립활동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궁여지책으로 상해에서 홍삼 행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홍삼이 독립군과 깊은 인연을 갖고 있었는데, 근데 그걸 막으려고 조선 총독부가 정관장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만들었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조선 총독부가 정관장이라는 브랜드를 처음 만든 게 언제예요?
그러니까 1940년도입니다.
1940년?
예.
네. 그러면서 정관장이 조선 총독부의 새로운 브랜드가 됐고, 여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삼 매매에 자연스럽게 세금이 따라 붙었겠네요.
그렇죠.
네. 독립운동가들 이걸 뭐 독립자금으로 활용할 길도 덩달아 막혔을 것 같고.
그렇죠.
자, 그런데 앞에서 이제 그 정관장과 관련해서 홈페이지에 나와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조선총독부 정관장하고 이제 지금 우리가 아는 정관장 이게 뭐 이름만 같고 다른 상품이 아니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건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홍삼 판돈이 임시정부 운영자금 독립군 독립운동가들의 독립자금이 되어서 독립운동이 활발해지는 모습을 이 일본 애들이 감지를 하고, 조선총독부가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홍삼을 감시할 생각을 했고, 그 결과로 홍삼 딱지에 감시 딱지를 만들어 붙이게 되었는데 그 딱지 이름이 정관장입니다.
네. 네. 음.
그것을 한국인삼공사의 홈페이지에 정관장의 유래에 조선총독부가 1940년 만들었다고 정확히 기재가 돼 있었습니다.
네. 네. 아니, 왜 그런 질문을 드리냐면요. 해당 업체의 해명을 보니까 이 정관장 홍삼의 경우에 1899년부터 시작을 했다.
예. 예.
이 대한민국 정부 3정과에서 만들어 온 것이다.
예.
이렇게 해명을 하더라고요.
그것은 정확히 역사 도용입니다.
이건 뭐 사실이 아닙니까?
완전히 역사 왜곡이고 역사 도용이고, 중국 애들이 뭐 동북공정을 통해서 고구려가 자기네 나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그 이상으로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
네.
이거 빨리 잡아야 됩니다.
네.
이거.
그러면 사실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죠?
전혀 관계가 없죠.
아, 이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정관장, 예, 1940년도에 나타난 것이 정관장인데 1899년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네. 음, 그러니까 1940년 이전에는 정관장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 상표 자체가 아예 없었다 이 말씀이시네요.
없었습니다. 예. 역사 도용을 하는 겁니다.
네.
자기네 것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두고 몇 년 전에 법적 다툼까지 벌이셨다고 들었어요.
예, 그 전에요. 제가 어차피 방송 나가니까 이게 지금 조선총독부 정관장하고 지금 정관장이 다른 거 아니냐 이런 말씀 아까 잠깐 드렸잖아요.
네. 네. 네.
이름이 같은 게 문제입니다.
네.
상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
이름이 문제입니다. 이 이름은 1급 친일 반민족 식민잔재 부역 이름입니다.
네.
청산의 대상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름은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목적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근데 우리를 경제스타라고 독립운동 마살시키려고 생겨난 그 이름을 우리 민족의 특산품 홍삼의 대표 이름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가위가 아무리 잘 든다고 해서 유관순 열사의 귀를 자른 그 가위를 쓰레기통에서 주워다가 다시 써서는 안 되는 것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건 정말 우리 민족이 반성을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네.
정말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앞서 잠깐 좀 질문을 드렸었는데요. 이 문제로 법적 다툼 벌이셨고 판결까지 나왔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때 법원에서 우리 선생님께 이제 무죄 판결 취지를 밝히면서 한 이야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있습니다.
네. 그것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네.
조선총독부가 만든 용어와 동일한 단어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특산품의 상표로 사용하는 것이 적절한 것인가의 문제는 일본 식민통치의 잔재를 청산하는 것에 대한 논의가 끊이지 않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관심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점, 그리고 피해자 주식회사 한국인삼공사와 그 전신인 한국담배인삼공사 및 전매청은 정관장이라는 상표가 조선총독부가 만든 용어와 동일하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정관장 상표를 등록하고 계속 사용하여 왔던 것으로 보이는 점, 그리고 피해자 주식회사 한국인삼공사는 이 사건에 대하여 피고인을 명예훼손과 업무방해로 고소한 후 피고인에 대한 수사가 계속되던 중 자사 홈페이지에서 정관장의 유래에 관한 내용을 삭제한 점 등을 종합하여 살펴보면 그런 무죄 결과를 낼 수밖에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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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선생님의 문제 제기가 정당하다, 이런 법원의 판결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며칠 전에 아예 인삼공사 본사까지 가서 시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뭐 사측으로부터 답변 들은 게 좀 있습니까?
예. 제가 그 기미 독립선언 102주년을 맞이해가지고 금년 3월 달에 3월 3일 날 공식적으로 내용증명을 해서 정관장 간판을 내리십시오.
네.
이러이런 이유로 내리십시오. 그 내용증명 보냈습니다.
네.
그런데 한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변화가 없길래 직접 정관장 본사 그 서울 사옥 앞에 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네.
공식적으로 공개 요구를 했습니다. 이러이런 이유로 정관장은 우리가 써서는 안 되고 한반도에서 그 지워야 되고 홍삼에서 지워야 되기 때문에 한국인삼공사는 정관장을 당장 홍삼에서 지워라.
네.
그리고 간판을 내려라. 이렇게 시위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그리고 내려갔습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전혀 반응이 없어요.
네. 아무 대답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마 오늘 인터뷰 내용을 처음 들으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을 것 같네요. 이 문제 좀 어디까지 반향이 일어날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전주시민 문성규 씨였어요.
네.